여러분 안녕하세요. 꿈분석 전문가 홍영식입니다. 아, 이 꿈은 어, 이분이 삶 속에서 일어나는 갈등, 어려움이 어, 현실에서 나타나, 꿈에 나타난 것을 보게 됩니다. 현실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 것이 어, 꿈에 나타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꿈은, 이 꿈은 유치원 보육 실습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교사가 이제 이분은 교, 마치 교생 실습처럼 보육 실습을 하는데 교사가 와가지고 아이들하고 어, 놀라고, 아이들하고 놀아라고, 보육 실습이니까 아이들하고 안 놀아보라고 애들이 그렇게 제안을 해가지고 보육 태도를 보기 위해서 애들이랑 너무 보람차게 놀았다는 거죠. 너무 재밌게 놀은 거예요. 그래서 평가받는다는 기분에 잘할 수 있을까 걱정했으나 애들과 놀이를 한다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았다는 거죠. 우리가 그렇잖아요. 평가받는다고 생각하면은 되게 신경이 쓰이는데 아이들하고 너무 재밌게 놀다 보니까 평가 있는 거 다 잊어버리고 너무 재밌게 놀았다고 그래요. 그리고 활동이 끝나고 나서 아이들 노는 것이 끝나고 얘들이 요구사항이 있으면 나를 찾아, 요구사항이 있, 있으면 이제 자신을 찾았다는 거죠. 그 지시한 교사가 이제 자기를 보더니 애들한테 애정이 참 많다고, 나도 그럴 때가 있었다라면서 아른거리는 눈빛으로 자신을 봤다는 거죠. 근데 어떤 남자아이가 와서 내 무릎에 앉았다고 그래요. 이제 꿈꾸니가 여자분인데 남자아이가 와서 무릎에 앉아가지고 자세가, 아이가 앉은 자세가 너무 불안정해가지고 아이를 내려주려고 하는데 아이가 놀래서 자절시게 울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아유 그럼 어, 나를 안으라고 하면서 달래줬다는 거죠. 어, 다른 선생님이 와서 그 아이를 바닥에 내려놓고 어, 달랬다고 그래요. 근데 이 아이가 이, 이 꿈꾼 분을 쳐다보지도 않, 않고 그래가지고 어, 이분이 아이한테 내가 너를 안전하게 내려주려고 했던 거라고 위협을 준 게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근데 이 아이가 시간이 지나가지고 기분이 풀려가지고 이제 꿈꾼 분한테 눈물을 거성거성하면서 예쁜 눈으로 웃으면서 잘못했다고 사과를 했다고 그래요. 어, 그러면서 이 꿈꾼 분이 어, 나는 괜찮다고 이야기하면서 사, 그 아이의 사과를 받아줬다는 거죠. 어, 아동이 교사의 지시에 잘못했다고 한 번 더 이야기하여 괜찮, 괜찮다고 예, 답변을, 아이가 또 잘못했다고 그러길래 용서해줘 괜찮다고 이야기하고 답변해 줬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 꿈꾼 분도 많이 울, 울으면, 울었고 괜찮다는 말을 수어로 생각하면서 아, 노인들을 대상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구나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고는 꿈을 깼다고 이야기합니다.
참 복잡하고 어, 어떤지 몰랐지만은 이분의 현재의 삶이 어, 이전에 신고한 어떤 아동이 계획대로 보호가 되지 않아가지고 학대가 의심되는 상황이 있는데 확인하지 않아서 일이 크게, 크게 벌어졌다는, 벌어진 그런 분위기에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신규로 선정한 대상 아동의 양육자가 늦은 시간에 갑자기 본인이 아동에게 위협을 가했다는 이야기를 문자로 보내와가지고 논의해가지고 신고 보류와 대상 아동의 심리검사 상태를 확인할 계획을 세웠는데 보니까 목요일날 대상 아동이 외부인의 아동학대 신고로 분리가, 이미 분리가 돼버렸다는 거예요. 아, 이 상황을 알고 나서 이분이 굉장히 자괴감에 빠졌다고 그래요. 사회복지를 전공했는데 어, 선뜻 아동을 어, 보호하려고 나서지 않았다는 것과 양육자에게 정확하게 물어보지 않고 내가 회피하지 않았나 이런 후회를 하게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이 꿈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어요. 먼저 보육실습이 뭐냐고 했을 때 아, 이분에게 보육실습은 어, 상당히 힘든 일이었다고 그래요. 보육실습할 때 참 어렵게 힘들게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교사, 꿈에 나타나는 교사는 어, 같은 여성이기 때문에 어, 그림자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떤 자신과 다른 모습이 뭐냐, 철저하고 원리 원칙적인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철저하고 원리 원칙적인 그런 자신의 다른 모습으로 아이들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것이 아, 꿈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애들하고 이제 신나게 일을 했어요. 여기서 애들하고 신나게 놀았다는 것은, 보육실습했다는 것은 신나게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아이들하고 신나고 놀고 끝났는데도 아이들이 자기를 찾아다녔다는 것은 일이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 끊임없이 반복되면서 아주 사례들이 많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게 참 예정이 많다. 아이들한테 그, 그 교사가, 지시한 교사가 아이들한테 참 예정이 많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 자기가 아른거린 눈빛으로 나를 봤다는 것은 어, 이분 안에 있는 또 다른 내가 그런 나를 아른거린 눈빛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그 모습을 보게 돼요. 근데 실제로 이분이 삶 속에서 많이 자신이 그렇게 되새김을 한다고 그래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남자아이가 와서 무릎에 앉는다는 것은 남자아이는 아니무스로 할 수 있겠죠. 활동적이고 적극적인 모습. 이렇게. 이런 활동적이고 적극적인 모습으로 자기는 열심히 일을 하는데 이 아이가 자식이 불안정하다는 것은 이제 현재 하고 있는 일이 되게 불안정했다고 그래요. 현재 사례가 되게 불안정하고 아까 제가 설명해 드린 것처럼 현재 일이 불안정했어요.
그래서 그 아이를 바닥에 내려놓고 달랬다는데 현재 불안정한 사례를 잘 처리하려고 개입을 했다는 거예요. 그 아이를 내려놓고 달려고 했는데 그것이 안 돼가지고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아이는 나를 쳐다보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이가 이 사람이 개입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죠. 이 사람이 아동에 대한 개입을 받아들이지 않아가지고 자신은 아이를 안전하게 해주려고 했는데 라고 설명했지만은 어, 어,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어, 이 아이를 이제 어, 돌봤던 그 다른 선생님이 와서 아이를 바닥에 내려놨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애를 쓰고 돌봐주려 했는데 실제 현실에서도 이분이 아닌 다른 사람이 와서 이것을 개입해가지고 어, 이 아이가 부모와 학대하는 부모와 분리되는 그런 일이 이미 일어나가지고 이분이 하려고 했던 계획들이 어, 못하게 됐다는 거죠. 예는 썼지만 안 됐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 이분이 어, 그 어떤 양가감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스스로 자괴감에 아, 나는 다시는 이러지 않아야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신도 많이 울었는데 스스로 수어를 통해서 농인을 대상으로 아, 얘기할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은 아, 이제 다른 방법을 좀 생각해 봐야 되겠구나. 이것이 꿈에서 어, 셀프가 자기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런 일이 있으면은 직면해서 어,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면서 엄마가 아이에게 어떻게 위협하는지를 좀 물어보고 어, 심리검사라든가 어떤 프로세스를 달리 해야 되겠구나. 접근 방법이 아, 지금까지 접근 방법이 만족스럽지 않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아, 해야 되겠구나라는 결심을 하게 됐다고 그래요. 어, 이것이 아마 아, 수어로 어, 말해야 되겠구나. 다른 농인을 대상으로 어, 이야기할 수 있겠구나 생각한 것을 바로 이렇게 어, 해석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일하는 것이. 어, 자기 뜻대로 되지 않지만은 어, 새로운 방법으로 접근하면서 잘 적응해서 우리 사회는 참 어렵고 힘든 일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아이들, 아이들도 힘들고 그 학대받는 아이들을 또 보호해줘야 되는 이런 어, 보호기관에 있는 분들도 힘들고 아, 세상이 참 힘들지만은 예, 열심히 이렇게 일하는 분들을 격려하고 또 어, 어, 이분들에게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분들이 그 일을 통해서 어, 또 세상에 또 아이들에게 소망을 주기 때문에 어, 이 꿈을 통해서 새로운 여러 가지 방법을 개입하면서 개발해서 잘 감당해서 이 사회가 밝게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어, 소망을 가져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